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오늘은 신청이 많았던 과일 사탕 탕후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 탕후루 인기가 뜨거운 만큼 다가오는 화이트데이 선물로 딱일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그냥 만들면 아리가 아니죠. 맛과 비주얼은 물론이며 오래 보관도 가능하고 포장도 손쉽게 할 수 있는 탕후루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통통 쿠킹 시작! 슉! 오늘의 재료! 오리지널 중국의 탕후루는 산사나무나 명자나무의 열매를 사용하는데요. 붉고 동글동글 깜찍한 모양으로 너무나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저는 이 비주얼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랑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준비한 미니 사과! 한입 사이즈라 먹기도 좋고 이 역시 동글동글 앙증맞기 때문에 다 만들고 나면 엄청 귀여울 거예요. 아시죠, 제 스타일? 한국에선 보통 딸기로 많이 만드는데요. 딸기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금방 눅눅해지거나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는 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기본적인 탕후루 재료와 같아요. 종이컵 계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먼저 설탕 한 컵 가득과 삼분의 일 컵, 물은 삼분의 이 컵, 그리고 물엿은 어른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빨간색 식용색소도 준비해주세요. 없으면 생략 가능해요. 종이 호일이랑 나무꼬치, 주걱, 냄비. 그럼 시작! 먼저 미니 사과를 꼬치에 꽂아줄 거예요. 사과는 깨끗이 씻은 뒤 물기를 다 닦아내 주셔야 돼요. 꼭지를 잘라주고 사과를 뒤집은 상태에서 꼬치질 해줍니다. 사과 탕후루는 일본에서는 링고아메라고 불리우고요. 미국에서는 candy apple로 불리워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이렇게 하나씩 꽂아서 만드는데요. 저는 오리지널 탕후루처럼 최대한 비슷하게 보이기 위해서 경단처럼 세 개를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쑥! 한 이 정도로 빼주고 들어가! 이렇게 이 단. 짜잔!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나머지도 다 이렇게 꽂아줄게요.
시럽 끓이기. 냄비에 물, 설탕, 물엿을 한 번에 넣고 약불로 쭉 끓여주세요. 시럽은 꽤나 오래 끓여야 돼요. 온도계가 없다면 상태 변화를 잘 봐주세요. 처음엔 가장자리가 살짝 끓기 시작할 거예요. 설탕과 물엿이 다 녹으면서 맑게 빠글빠글 끓고, 끓으면 설탕물이 여기저기 튀기 시작하고 작은 기포가 모여 하나의 큰 기포로 되는 것도 보일 거예요. 냄비 바닥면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작은 기포들이 엄청 많이 보이기 시작하죠. 작은 기포가 좀 더 큰 기포로 되며 색도 살짝 노란빛을 돌 거예요. 이 지점이 백삼십 도입니다. 얼음물에 시럽을 떨어뜨렸을 때 바로 굳으면서 이렇게 사탕처럼 딱딱해지면 완성입니다. 다 완성되면 이제 식용색소를 넣어준 뒤 주걱으로 잘 풀어주고요. 불에서 내려주세요. 시럽을 코팅할 땐 이렇게 굴려주거나 국자로 시럽을 부어 코팅해주거나 여러분들이 편하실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시럽은 금방 굳기 때문에 빠르게 작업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사과 탕후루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굳혀줘야겠죠? 사탕이 돼야 되니까. 딸기라든지 수분이 많은 과일 같은 경우는 뜨거운 시럽을 만나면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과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사과 같은 경우는 단단한 껍질이 쌓여 있으니까 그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자, 이대로 냉장고가 아니고요. 실온에서 딱딱한 사탕이 될 때까지 굳혀줄게요. 짜잔! 미니 사과 탕후루 완성! <laughs> 완전 잘 굳었고요. 모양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와.
일본에서는 사과 탕후루, 그러니까 링고아메를 정의하길 꼬치에 꽂혀있는 모양만 봐도 축제 느낌이 들게 하는 행복한 과자라고 한대요. 맞는 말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탐스러워요. 그쵸? 사랑스럽고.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맞다. 여러분, 이 사과 탕후루는 바로 이렇게 깨서 먹는 게 아니라요. 사탕을 빨아 먹다가 조금 얇아졌을 때 사과랑 같이 베어 먹는 거라고 해요. 바로 먹어야지. 음, 사탕에서 사과 향이 나요. 당연한 것이겠지만 색다른데? 이제 깨 먹어야겠죠. 음. 사탕은 바삭하고요. 사과는 아삭아삭하고요. 하, 완벽합니다. 이 사과탕후루는 일주일도 거뜬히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선물을 하실 때는 이렇게 쿠키 비닐, 길다란 쿠키 비닐에 넣어서 이렇게 선물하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빨갛고 영롱하게 탐스럽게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이걸 꽃다발처럼 모아서 포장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본 사과 탕후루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아리키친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화이트데이 예쁜 선물하세요. <laughs>